어, 제가 그 꼽사리 영화제 첫 일 회 때 그 전에 이사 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현재 한 칠 년 된 것 같아요. 약대초등학교 담장거리 그 골목 있잖아요. 거기 제일 좋아하는 게 거기 이제 봄 되면 벚꽃도 피고 그리고 이쁘고 뭐 생각날 때 거기 가서 강아지랑 뛰어놀기도 하고 그래서 좋아해요. 어, 이 동네에서 이제 이원종 목사님이라고 계신데 전 그분 덕분에 제가 여기까지 마을 활동할 수 있었고 거기에 이제 그 새롬교회 이제 식구도 다 됐고 활동 열심히 하게 돼서 기억이 남고 잊지 못할 것 같아요. 음, 또 첫 일 회 꼽사리 영화제 때 그때 막 영화도 찍고 편집도 하고 재밌었고 특히 그 햄버거라는 영화가 저 같이 찍고 막 했었거든요. 그 기억이 제일 남아요. 그래갖고 꼽사리 영화를 지금까지 쭉 해왔잖아요. 그 기억을 첫 일 회부터 지금까지 한 거를 전 남기고 싶어요.
아, 영화제 애착이 많으시군요.
네.
<laughs>
<laughs> 저한테 어, 지금까지 여기 오면서 좀 몸도 불편하고 좀 힘들었는데 여기 가면서 새로운 교회 식구도 많이 알게 됐고 또한 그 김영대 똥크자님도 알게 돼서 같이 이렇게 마을 활동을 같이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또 앞으로도 열심히 이 식구와 마을 활동 열심히 해서 약대동이라는 그런 동네가 있다고 저는 자랑하고 싶은 제가 되고 싶어요.